2019년 6월 19일 연중 제11주간 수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께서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껴봅시다. 사랑하는 예수님, 오늘 저는 특별한 방법으로 당신에게 청합니다. 매번 저는 당신의 도움을 청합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그저 당신의 현존 안에 머물고 싶습니다. 제 마음이 당신의 사랑에 응답하게 해 주십시오. 나 자신의 욕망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은총을 주님께 청합시다. 나는 자유롭습니다. 이 문장을 글에서 볼 때마다 어떠한 경이로움, 자유에 대한 놀라운 감정이 제 안에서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하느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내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함께 하셨던 흔적을 의식해 봅시다.
주님, 당신께서는 잠들어 쉴 수 있는 밤을 제게 주셨습니다. 제가 깨어날 때에 저를 향한 당신의 선하심을 잊지 않게 해 주십시오. 제가 당신의 축복을 다른 이들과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의로운 일을 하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그러지 않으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에게서 상을 받지 못한다. 그러므로 네가 자선을 베풀 때에는 위선자들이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듯이 스스로 나팔을 불지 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들은 자기들이 받을 상을 이미 받았다. 네가 자선을 베풀 때에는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라. 그렇게 하여 네 자선을 숨겨두어라. 그러면 숨은 일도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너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너희는 기도할 때 위선자들처럼 해서는 안 된다. 그들은 사람들에게 드러내 보이려고 회당과 한길 모퉁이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들은 자기들이 받을 상을 이미 받았다. 너는 기도할 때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은 다음 숨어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여라. 그러면 숨은 일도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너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너희는 단식할 때에 위선자들처럼 침통한 표정을 짓지 마라. 그들은 단식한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드러내 보이려고 얼굴을 찌푸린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들은 자기들이 받을 상을 이미 받았다. 너는 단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어라. 그리하여 네가 단식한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드러내 보이지 말고 숨어 계신 네 아버지께 보여라. 그러면 숨은 일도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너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내 마음 깊숙이 근본으로부터 나를 움직이게 하는 동기가 있다면 그것은 무엇입니까? 단지 하느님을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서입니까?
예수님은 위선자를 비판하셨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표현되는 위선자들은 자신의 깊숙한 근본에서 우러나오는 원의와는 상관없이 위장으로 선과 의를 행하는 부류입니다. 그들은 가면을 쓰고 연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 자신은 어떤 것 같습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근사하게 비치기 위하여 나 자신을 포장하는 거짓말을 한 적은 없습니까? 우리는 지금 있는 그대로의 우리 자신이면 족합니다. 나라는 자아는 내 스스로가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생명을 주시면서 창조된 소중한 피조물입니다. 그러므로 주도권을 가진 존재는 내 자신이나 타인 누구도 아니고 창조주 하느님이십니다. 주도권이 없다고 하여 내 자신이 주변부로 밀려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한 명 한 명은 하느님의 자녀로서 하느님의 무한한 사랑을 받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잠시 묵상합시다. 성경 구절을 읽고 있을 때 어느 부분에서 무엇인가 떠오르는 인상이 생깁니까? 아마 그 성경 구절이나 단어 때문에 친구들에게서 들은 이야기라든지 최근에 알게 되었던 기억 속의 이야기가 다시 떠오를 수도 있습니다. 그 기억과 인상들이 떠오르면서 성경 구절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알아듣게 되었습니까? 자신이 알아듣게 된 성경의 메시지를 예수님께 솔직히 나누어 봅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